합법적으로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베팅 게임 환경을 알리고 스포츠 베팅 게임을 건전한 취미 문화로 자리매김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스포츠 베팅 게임은 문화입니다. 축구, 야구, 농구 등 전 세계 각종 스포츠를 한자리에서 풍부한 콘텐츠와 함께 즐기는 스포플레이. 스포빌이 운영하고 있는 스포플레이는 승부를 맞추며 스포츠를 즐기는 스포츠 전문 포털 사이트입니다. 아는 만큼 더 보이고 더 재미있는 스포츠. 스포플레이의 게임은 경기를 보면서 상황을 예측하는 실시간 중계 온라인 게임입니다. 풍부한 데이터를 제공해 경기 분석에 도움을 주며 인공지능 솔루션으로 승부를 예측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미니게임 및 클럽 게임 등 24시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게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게임물관리위원회로부터 국내 최초로 게임물 등록 및 허가를 받은 합법적인 스포츠 베팅 게임입니다. 스포츠 경기 실시간 중계 온라인 게임으로 시작한 스포빌은 종합 스포츠 미디어 그룹이라는 미션 아래 세계를 주도하는 스포츠 미디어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스포츠 약 400여 리그의 경기, 해외 축구 라이브 중계, 경기 분석 데이터, 실시간 게임, 스포츠 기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포츠를 단순히 관람이나 응원의 대상을 넘어 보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즐길 수 있는 종합 콘텐츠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스포빌은 최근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2019년 일본의 스포빌 재팬을 설립, 합법적인 스포츠 베팅 사업을 시작했으며 일본의 주요 payment 서비스 회사인 SB페이먼트사와 신용카드, 전자결제 등의 사업 제휴를 맺어 스포츠 베팅 게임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양준혁 야구재단과 재단 후원 협약식을 체결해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는 등 사회공헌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준혁 야구재단 이사장 양준혁입니다. 해외에서는 스포츠 기업들의 사회적 책임 활동으로 기부 및 사회공헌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포빌은 스포츠 게임을 통해 발생하는 수익을 스포츠 저변 확대와 기부를 통해 건전한 스포츠 문화 산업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포빌 스포츠 게임 이용자 보호 선포식을 통해 국내 스포츠 산업이 더욱더 활성화되어 스포츠를 통한 사회공헌 활동이 활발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스포빌 대표이사 오성환입니다. 스포츠 산업은 스포츠를 보는 것에서부터 함께 즐길 수 있는 복합 미디어 콘텐츠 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스포플레이는 국민 모두가 공개된 장소에서 스포츠 경기를 보면서 베팅을 하고 여가 생활을 즐기는 게임 문화입니다. 스포플레이는 단순히 게임 베팅만을 위한 사이트가 아닌 스포츠 문화 콘텐츠를 창조하는 스포츠 전문 포털 게임 회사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게임 이용 문제 해소를 위한 이용자 보호 방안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게임 이용자를 보호하고 권익 보장을 위하여 이용자 보호 가이드라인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게임 부작용 해소를 위하여 건전한 게임 환경을 조성하고 이용자 보호 활동에 앞장서겠습니다. 스포츠의 즐거움을 더하는 건전한 스포츠 베팅 게임 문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스포츠 베팅 게임은 문화입니다.